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요한 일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제목은 누가 그리스도인인가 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 소년이 매 주일 아침에 항상 성경을 들고 시카고에 있는 디엘 무디 목사님 교회로 갔습니다. 그 교회까지 가는데 짧지 않는 거리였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여러 교회들을 지나면서 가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소년이 매 주일 자기 교회 앞을 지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어느 주일날 아침에 이 소년을 불러서 물어보았습니다. 너는 어느 교회에 다니니? 어, 저는 무디 목사님이 계시는 교회에 가요. 아, 그렇구나. 그 교회는 여기서 참 먼데 왜 여러 교회들이 많은데 그 교회에 가지 않고 거기까지 가니? 그러자 그 아이가 분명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 가면 사람들이 사랑을 많이 줘요. 그리고 서로 사랑해요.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짧은 이야기지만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교회입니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서로 용서하고 있습니까? 서로의 짐을 정말 나의 짐처럼 나누어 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들은 이런 사랑을 하는 자들이다. 이 사실을 여러분께서 마음에 새기고 서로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사랑의 사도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그 전체 말씀들을 이게 전부 다 보면 사랑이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백 번 이상 나온다고 해요. 사랑이 참 중요하죠. 이 사랑은 마치 몸의 피와 같습니다. 그 피가 몸 구석구석까지 잘 전달될 때 세포들이 건강하게 살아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피가 공급이 잘 되지 않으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피가 이처럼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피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믿는 자들이 서로 사랑해야 돼요. 그래야 몸이 건강하죠. 사랑하지 않으면 영적인 핏줄이 막힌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동맥경화가 생기는 거죠. 큰 어려움을 당합니다. 교회가 싸우게 되고 분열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교회에는 사랑이 흘러 넘쳐야 하는 것이죠. 내가 크리스찬인가 아닌가 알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내가 크리스찬인가 아닌가. 그것은 바로 사랑이죠. 사랑이에요. 성경은 자꾸 사랑하라는 말을 합니다. 뭐 여러 군데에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다른 사람을 좋아하라는 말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을 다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을 좋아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만약 천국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내 옆에 나를 정말 힘들게 하는 사람을 이렇게 불러놓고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 앞으로 만 년 동안 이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그때 너를 힘들게 한 다른 사람을 데려다 놓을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참 괴롭겠죠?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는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인이었잖아요. 그런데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성경에 여러 번 여기저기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뜻은 어렵다는 거예요. 사랑하기가 참 어렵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는 아주 특별합니다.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좋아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아가페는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주는 결단이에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기분이 아니라 결심인 거죠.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쉬워요. 예, 그 참 좋아하니까 사랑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어렵죠. 아가페는 욕심이 없는 사랑, 사랑입니다. 어, 자신을 내어주고 돌바, 돌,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상대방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나에게 어떻게 하든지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사랑이에요.
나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고 우리가 서로에게 주어야 할 사랑입니다. 기분이 아닙니다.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주어야겠다 결심하는 거예요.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사랑하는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사도 요한은 내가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 예수를 믿을 때부터 알고 있던 옛 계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계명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오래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 계명을 주셨죠. 그 십 계명의 절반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도둑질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아, 살인하지 말라, 아, 탐내지 말라, 모두 이웃을 사랑하라는 내용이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구약 성경을 인용하시면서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여러 번 얘기하셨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요한이 처음 가르쳐준 말씀이 아닙니다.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이 처음 신앙생활을 할 때부터 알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옛 계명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요한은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팔 절을 보세요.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쓴다. 칠 절에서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팔 절에서는 새 계명을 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말은 이런 뜻이 있어요. 옛 계명이지만 새로운 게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새 계명이라는 말은 옛날에 없던 것을 새로 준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어, 옛날에 있던 것을 더 발전시켜 준다, 이런 뜻입니다. 말씀은 그대로예요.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이 예수님이 주신, 또 요한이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은 업그레이드 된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옛날부터 먹어온 음식이 있습니다. 내가 그 맛을 아주 잘 알죠. 그런데 요리를 잘하는 요리사가 만드니까 맛이 다른 거예요. 더 깊고 새로운 맛이 어, 이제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투나 샌드위치를 사 먹었습니다. 샐러드랑 같이 나오더라고요. 평소에 수나, 투나 샌드위치를 먹기는 하지만 썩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먹은 투나 샌드위치는 아주 새로웠어요. 뭔가 신선한 느낌이 있었어요. 달콤하고 새콤했어요. 아, 이게 뭐지? 아, 분명히 무슨 과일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뭘까? 아무리 뒤적거려봐도 과일이 안 보여요. 아, 파인애플 소스를 넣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는 지금 계명이 그렇습니다. 분명히 올드예요. 그런데 new라고요. 어, 새로운 거예요. 뭐가 새롭다는 말일까요? 예수님이 주신 이 똑같은 계명이 뭐가 새로운 것입니까? 새로운 게 뭐가 있어요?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인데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가르치죠. 예수님이 이 계명을 따라 사셨고 너희도 그렇게 살고 있다. 그래서 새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로만 가르쳐 주셨, 주었는데 누구를 사랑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얼만큼 사랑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라. 그렇게만 적혀 있는 거예요, 율법에는. 그런데 이 계명이 새로운 게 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분명하게 얘기해 주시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했는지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너희도 사랑하라. 주님께서는 완전하게 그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세리를 유난히 싫어했습니다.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바치는 나쁜 매국노, 매국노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눈으로 나무 위에 있는 세리 삭개오를 보셨어요.
그리고는 이름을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너의 집에 가서 내가 있어야겠다. 삭개오는 너무 놀랐습니다. 이런 장면을 생각을 하지 못했죠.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의 집에 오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가셨을 때 삭개오의 얼음같이 찬 마음이 사랑으로 다 녹아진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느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당시에 사람들은 여자를 무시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개처럼 취급했죠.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은 부끄러운 과거 때문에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녀에게 말을 거셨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하시면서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어요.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런데 주님이 보여주셨어요. 주님은 로마 군인들이 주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을 때 기도하셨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높든지 낮든지 유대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모두를 사랑하셨어요. 항상 사랑이 흘러 넘치셨습니다. 죽으면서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고 정확하고 완전하게 보여주신 분이세요. 예수님이세요. 가만히 보면 사람들은 보통 비슷한 사람들끼리 친하죠. 같은 인종, 화이트는 화이트, 또 뭐 우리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 수준이 비슷하거나 믿는 사람들이거나 이렇게 친해지죠. 당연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친한 그룹을 넘어가야 합니다. 그룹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도 사랑해야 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원수까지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세리도 그같이 하지 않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나은 게 무엇이 있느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하지 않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느 어, 목사님께서 목회를 하면서 가장 부끄러운 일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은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울 때였다고 합니다. 목사님께서는 직분자에 대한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었어요. 주일을 지키는 사람, 십일조를 하는 사람, 성경 공부를 또 열심히 하는 사람, 교회의 봉사를 잘하는 사람이면 직분자의 자격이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많은지 적은지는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한 것을 상관하지 않았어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직분자를 세웠는데요. 그런데 직분자가 되고 나서 이 사람들이, 이 성도들이 교회를 잘 섬기기는커녕 문제만 일으키는 거예요. 친한 사람들끼리만 다니고 또 맞지 않는 사람들과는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목사님은 나중에 이런 깨달음을 갖게 되셨어요. 주님의 교회는 사랑 없이는 세워질 수 없다. 그것을 알게 되신 것이죠. 예전에 살던 사람들은 이웃 사랑하라는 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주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게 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그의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애를 써도 사랑할 수 없죠. 겉으로는 아주 친절하게 말하고 또 공손하게 행동할 줄 몰라요. 그러나 실제로는 미움과 질투와 그리고 여러 가지 악한 생각이 마음에 있다고요. 그러나 믿는 사람은 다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리처드 범브런트 목사님은 예수님을 믿다가 감옥에 들어가서 많은 고통을 당하신 분입니다.
그가 쓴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 고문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감옥 안에서 캄캄하죠. 그곳에서 딱딱한 빵을 먹고 물로 간신히 살아야 했어요. 그곳이 너무나 열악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릴 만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잡혀온 크리스찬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먹을 빵의 십분의 일을 떼어서 헌금을 그곳에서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모인 빵 조각들을 가지고 그날 고문을 당해서 상처투성이가 돼서 쓰러진 사람에게 먹였어요. 여러분, 지금 이들은 몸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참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이 아닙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칩니다. 우리에게 이런 예수님의 사랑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이고요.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모임인 거예요. 우리는 다릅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예수님은 참 빛이십니다. 사탄이 다스리는 이 세상에 오셨죠. 뿐만 아니라 죄가 가득한 우리 마음에 성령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를 시작하셨어요. 지금은 믿는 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고 계시죠. 여러분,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 주님은 이처럼 밝은 빛을 비추셔서 어두움을 물리치시는 거예요. 사탄과 죄가 쫓겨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움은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두움은 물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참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에서 십구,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빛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른 말로 바꾸면 예수님을 내가 믿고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주의 계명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로 한 가지로 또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빛 가운데 있으면 누구를 미워할 수 없죠. 잠깐 동안은 미워할 수 있어요. 그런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미움을 품고 살지는 못해요. 어떤 사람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교회를 열심히 다닙니다. 그런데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거예요. 계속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면 아무리 믿는다고 하고 아무리 열심히 봉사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어둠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예요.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그것은 맞지 않는 거죠. 빛과 어둠이 어떻게 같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이 사람은 아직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눈이 멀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릅니다. 가다가 부딪혀서 넘어지죠. 미움은 눈을 멀게 만듭니다. 자기 앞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지 않고 반대로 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입니다. 어느 미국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장로님께서 간음죄를 졌습니다. 그런데 당회에 이 문제가 나온 거예요. 장로님은 어, 내가 그렇게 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정만 하고 회개하고 돌아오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당회는 이 장로님을 치리했습니다. 어, 성만찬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교회에 참여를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이 장로님은 목사님과 당회를 고소했습니다. 자기 명예를 손상시켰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느 교회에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사회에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잘하는 씨이오였어요. 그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청빙위원회에서 추천한 목사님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오실 목사님에 대해서 나쁜 말을 적어서 교인들에게 모두 이메일을 보내버렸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가 큰 시험에 들었죠.
이런 이야기들은 교회마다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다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이죠. 정말 구원을 받았는지 점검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어둠 가운데 행하는 자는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걸림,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됩니다. 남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다 자꾸 자기가 넘어져요. 별거 아닌데 기분 나쁘게 되고 시기하고 미워하게 되죠. 또 다른 사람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 사람도 넘어지게 만듭니다. 참 어려운 일이에요. 반대로 형제를 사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빛 가운데 행하는 자들이죠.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이 말은 오히려 빛 가운데 있지 않는 사람들이 주로 하더라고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형제 자매를 사랑해요. 빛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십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거리낌이 없어요. 내 속에 거리끼는 것이 없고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지 않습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비행기로 여행을 하시다가 엘에이 공항에 들렀습니다. 공항에 잠시 내려서 남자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하고 양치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에서 청소를 하는 두 남자분이 얘기를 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어요. 한 남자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알지? 그 여자분 지금 굉장히 아파서 누워 계셔. 도와줘야 할 텐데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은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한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그분의 가족 중에 아무개 있잖아. 그 사람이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자 다른 사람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녀가 도와줄 것 같지? 그 사람 크리스찬이잖아. 당연히 도와줄 것 같지? 아니야. 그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고 절대 남을 도와주지 않아. 목사님께서 우연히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목사님은 얼굴을 세수하고 있는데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정말 함께 울고 싶더랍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렇게 모욕을 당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도와줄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은 크리스찬인데 도와줄 사람이 아니야. 가족들이, 친구들이, 교인들이 나를 보면서 그렇게 수군거리지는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알리라. 당시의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배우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당시에 믿는 자들의 대부분은 노예들이었잖아요. 노동을 하면서 일하는, 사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서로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죠. 그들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들이 아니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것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아는가 그것을 보면서 야, 예수님을 정말 잘 믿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면서 그래, 저 사람은 정말, 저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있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러나 그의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비추는 빛은, 우리의 거울은 금이 간 거울일 수도 있고 뿌연 부분이 많은 거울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참 빛이신 예수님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크리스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기준이 될 수가 있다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천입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자입니까? 우리는 정말 하늘나라 시민입니까? 그렇다면 열심히 형제를 사랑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팩트, 사실입니다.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성령으로 인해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빛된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무런 가치도 없고 아무런 흠모할 것이 없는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좋아하는 사람을 골라 좋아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가페의 사랑, 무조건적이고 돌려받지 못할 그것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가페의 사랑 우리가 본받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주님 축복하셔서 어, 누구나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